기벡 평면 곡선의 접선 교과 공통문제 16번입니다. 이 문제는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에서 dx분의 dy를 구하는 문제예요. 지금 x랑 y가 t라고 하는 문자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런 함수를 우리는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때 dx분의 dy를 어떻게 구하느냐? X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걸 분모에 쓰시고요. Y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것을 분자에 써주시면 그것이 곧 dx분의 dy가 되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x는 t제곱 플러스 1의 2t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를 미분해 봅시다. 얘는 지금 곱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앞에 거 먼저 미분하면 2t에 2의 t제곱이 되겠고요. T제곱 플러스 1, 이번에는 뒤에 거를 미분합니다. 그대로죠. 자, 이와 같이 확인하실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y는 2의 4t 플러스 1 제곱의 형태인데 얘를 또 t에 대해서 미분해 보면 그대로의 합성함수라고 생각해서 4t 플러스 1을 미분하면 4가 추가로 발생하겠죠. 자, 이렇게 dt분의 dx랑 dt분의 dy의 값을 계산을 했어요. 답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X, dt분의 dx를 2의 t로 묶어서 표현을 해보면 2의 t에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dt분의 dy는 4 곱하기 2의 4t 플러스 1이 되죠. 자, 정리하면 분모는 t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고요. 2의 t랑 2의 4t 플러스 1이랑 약분을 할 거야. 뭐 지수법칙 생각해도 되겠죠. 그냥 빼면 됩니다. 4t 플러스 1에서 t를 빼면 돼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되시죠? 밑이 똑같기 때문에 지수에서 지수를 빼면 됩니다. 나누기 할 때, 약분할 때 이렇게 간단하게 지수법칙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자, 따라서 정답은 t 플러스 1의 제곱분의 4 곱하기 2의 3t 플러스 1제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